재난과 질병으로 온 나라가 고통스러워하고 있을 때 부처님이 암송하도록 일러주셨다는 필수독송 자애경을 읽어보겠습니다. 선한 일을 능숙하게 실천하고 고요함에 이르고 싶다면 유능하여 올바르고 정직하며 말하는 데에 부드럽고 온화하고 겸손해야 합니다. 만족하기 쉬워서 남이 도움 주기 쉽고 분주하지 않고 검소하게 살아가며 눈, 귀, 코, 혀, 몸 모든 감각기관이 고요하여 사려 깊고 공손하며 사람들에게 집착하지 않습니다. 사소한 허물도 짓지 않고 모두 행복하고 평온하기를, 모든 살아있는 존재들이 안락하기를 바랍니다. 어떤 존재든지 예외 없이 약하건 강하건, 크건 작건, 두텁건 미세하건, 볼 수 있는 존재이건 보이지 않는 존재이건, 멀리 있건 가까이에 있건, 태어났건 아직 태어나기 전이건 모든 존재들이 안락하기를 바랍니다. 남을 속이지 않고 어디에서나 누구도 경멸하지 않고 화를 내거나 악한 생각 품지 않고 다른 이의 괴로움을 바라지 않습니다. 어머니가 자식을, 하나뿐인 자식을 목숨 다해 보호하듯 모든 존재들에게 한없는 자애 마음을 펼칩니다. 온 세상의 자애로움을 위아래 동서남북으로 막힘없이 한없는 자애 에너지를 펼쳐서 증오도 원한도 모두 넘어서기를 바랍니다. 서 있건 걸어가건 앉아있건 누워있건 깨어있는 동안에는 계속 이런 자애 마음을 알아차리고 확고하게 유지합니다. 그러면 고통이 없는 완전한 자유에 이를 수 있습니다.
필수독송 자애경을 자주 마음에 새기고 실천해서 나와 온 세상이 친절하고 따뜻한 에너지로 흘러넘쳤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행복하기를, 평화롭기를, 자유롭기를, 모든 존재들이 행복하고 평화롭고 자유롭기를.